청소년기에 가질 수 있는 감수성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때 감수성을 조금 더 다듬어주고 더 예술적으로 승화시켜 줬을 때 그 친구들이 어른이 됐을 때 사회가 더 따뜻해지고 좀 아름다워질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예술교육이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술이 약간 자기 표현으로서의 의미를 가지는 것 같아요. 예술로서 나를 나타내고 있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.
이런 돌파구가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돌파구 중에 가장 좋고 가장 이상적인 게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자기만의 개성을 찾기 위해서도 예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우리가 몸으로 할 수 있는 일, 우리가 어떤 지적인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넘어서서 기계가 기존에 할 수 없었던 그런 어떤 새로운 미지의 것을 찾아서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그거야말로 예술이 가지고 있는 창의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술이라고 하면 모든 일의 기반이 되는 행동이라 생각해요. 일상생활에서 겪는 모든 사물들은 다 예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에 청소년들이 그러한 예술 활동을 함으로써 창의성을 기를 수 있으며 보다 다양한 역량을 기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청소년들은 성장하고 많이 배우는 시기다 보니까 항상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혼자서라도 표현을 하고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특히 청소년 시기에는 질문이 되게 많아지는 때인 것 같거든요. 청소년들이 어떤 고민이 있어요. 그러면 그 고민에 대한 어떤 힌트를 다양하게 예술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수학 문제나 이런 문제를 풀 때 창의적으로 생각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가 많은데, 예술 같은 걸 계속 하다 보면 창의적으로 뭔가 만들어야 되고 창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창의적으로 생각을 계속 할 수 있게 돼서 예술이 계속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청소년들이 예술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고 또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자기 자신을 찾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자기 내면에 있는 나를 만나기 위한 통로, 뭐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.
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각각 가지고 있는 색깔이라는 게 이제 존재할 텐데, 십 년 후에, 이십 년 후에, 삼십 년 후에 어떤 색깔의 사람으로서 고착이 되느냐, 아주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색깔이 아주 선명하고 그 색깔이 아주 채도가 높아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, 참 기분 좋은 색깔이야 라고 느끼게 할 수 있다면 정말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